할렐루야. 오늘은 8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다 같이 매일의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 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와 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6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노아 시대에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시는 그 이야기의 이제 시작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는 본문을 읽으면서 왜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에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할 수밖에 없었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본문 5절의 말씀에 보면 심판의 이유가 나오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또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한마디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죄를 짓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같이 죄를 짓고 살면서도 그 죄가 죄인지 모를 정도로 죄에 대해서 둔감했고 완악했고 포악했다는 것이죠. 그러니 회개 같은 것은 전혀 없는 정말 패역한 세상의 극치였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좋았던 마음들이 다 사라지고 오히려 근심하시고 한탄하시며 당신이 직접 창조하신 이 모든 것들을 지면에서 쓸어버리시겠다는 심판을 결정하시게 되죠. 우리 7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곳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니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렇다면 사람들이 왜 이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에 보면 본래 세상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타락한 가인의 후손들이 있었고 또 하나님을 믿는 경건한 셋의 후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백성들인 셋의 후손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타락한 삶을 살아가는 이 가인의 후손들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좋아해서 그들과 결혼하여 함께 섞여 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 결과로 가인의 후손들이 셋의 후손을 따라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셋의 후손들이 가인의 후손들의 영향을 받아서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서 육신적인 사람으로 전락되고 말았다는 것이죠. 그렇게 경건했던 셋의 후손들마저도 결국 육신의 죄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썩을 육체의 쾌락에 사로잡혀서 타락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더 이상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육신의 죄악이 가득한 인간들과 함께 교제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서, 인간들에게서 하나님의 영을 거두십니다. 그래서 육신의 사람이 된지라. 이제 육신만 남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 떠남으로 인해서 인간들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불가능해지고 이젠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이 인간들은 회개하고 돌이킬 가능성마저 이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더 이상 인간들에게서는 선한 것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심판을 결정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날이 120년이 된다는 것은 그들이 남은 날, 이제 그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기간이 120년이 된다는 뜻인데, 그러니 노아의 방주는 120년 동안 만들어지게 되고 또 이 경고가 있은 후에 120년 후에 정확하게 이 땅에 홍수가 임하게 되어 세상이 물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심판이 언제 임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죄가 너무 많아서 가득해서 사람들이 죄를 죄로 여기지 못하는 그때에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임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 시대는 어떻습니까? 지금 이 시대는 정말 살만한 시대인가요? 의로운 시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거짓말 죄인가요? 그런데 거짓말했다가 들통났다고 해서 여러분 충격을 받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거짓말은 누구나 다 합니다. 거짓말했다고 그것이 큰 죄라고 여겨지지 않는 시대죠. 뇌물과 탈세, 여러분 죄입니까? 당연히 죄이죠. 그러나 지금 이 시대는 세상의 가치관에서는 세상을 사는 지혜로 봅니다. 그런 걸 못하는 사람을 바보 취급하죠. 온갖 음란과 방탕함, 이런 것들은 요즘 세상에서는 재미이죠. 보세요. 이제는 죄를 여기지 않는 시대입니다. 노아의 시대나 지금이나 사실 별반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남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밖에 없는 겁니다. 어쩌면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됐는지도 모르는 일이죠.
여러분, 죄를 멀리하고 또 혹 내가 죄를 지었을지라도 즉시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심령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죄를 자각하고 깨닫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우리는 노아의 시대를 보면서 깊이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회개가 일어나고 또 각성이 일어난다는 것은 어떤 것이겠어요? 하나님의 영이 아직도 우리 안에 존재한다는 증거입니다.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은 아직도 희망이 있다는 것이죠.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아마도 그런 믿음의 세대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당장이라도 심판하고 싶지만 그 심판을 계속해서 미루는 것인지도 모르는 일이죠. 그러나 더 이상 하나님의 심판을 미루지 못할 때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하나님의 마음은 정말 당장이라도 이 부패한 세상을 다 심판하고 싶지만 한 사람 때문에 그 심판을 미루고 또 미루고 또 미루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그 한 사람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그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노아라는 사람입니다. 우리 8절에 이제 드디어 노아가 등장하는데 노아가 어떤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여러분, 노아는 의인이고 당대에 완전한 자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노아는 죄악이 관영하고 모두가 죄 속에 살아가는 그 시대 속에서도 유일하게 죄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 온 세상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타락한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때, 그런 시대에 노아는 세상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정말 흠을 찾을 수 없을 만큼 의롭게 살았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노아의 삶을 보면서 분명히 깨달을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죄 짓는 것에 대해서 세상 탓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짓고 나서 아이 뭐 남들도 다 그렇게 사는데 뭐 나만 그렇게 사나? 뭐 그러면서 자기가 죄 짓는 것에 대해서 합리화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세상이 악하다고 해서 나의 죄가 절대 합리화될 수 없다는 거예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타락해도 나 혼자서라도 얼마든지 의로울 수 있다는 것을 우린 노아를 통해서 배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마도 노아는 그런 죄인들 속에서 의롭게 살아가냐고 많은 핍박과 비난과 조롱을 받았을 겁니다. 뭘 그렇게 유난 떨며 사냐고, 너만 의인이냐고, 너만 잘났냐고 많은 욕을 받았을 것이고요. 또 많은 유혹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노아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아, 나만 정직하게 살면 뭐하나, 나만 의롭게 살면 뭐하나, 다 남들 속이면서 살아가는데, 나만 바보 취급 당하는데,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적당히 속임수도 쓰고 거짓말도 하고 좀 쾌락도 즐기며 살면 안 될까? 뭐 그런 생각 안 들 수가 없죠. 의인이었지만 여러분, 노아 역시 죄성을 가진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정말 순간순간 무너질 수도 있는 때가 많았을 겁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120년 동안 산 위에서 방주를 지으면서도 수없이 이런 갈등들, 이런 고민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노아는 끝까지 버티어냅니다. 자그마치 120년을 참고 견디었다는 거예요. 죄 유혹에 단 한 번도 넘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노아가 그렇게 죄악된 세상에서 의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려웠음에도 그렇게 버티고 의롭게 살아낼 수 있었던 것, 죄에 물들지 않은 이유가 원래부터 노아가 천사였기 때문이었을까요? 노아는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완전했기 때문이었을까요? 죄 자체를 모르는 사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노아의 힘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우리 8절 말씀을 다시 보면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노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스스로 의인의 삶을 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노아에게 임했기 때문에 노아가 그 죄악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도 의인으로 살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 말은 여러분, 노아 역시 죄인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은혜란 단어는 값없는 죄의 용서의 의미를 뜻할 때 사용되는 단어죠. 그 말은 노아도 어쩔 수 없는 죄인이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죄인인 노아가 의인이라고 또 당대에 완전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노아가 당시 사람들과는 달리 늘 회개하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당시 사람들은 죄를 지어도 아무런 죄책감도 가책도 없었지만 노아는 죄를 지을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괴롭고 부끄러운지 견딜 수 없어서 그 즉시 하나님께 회개하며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속죄 제사, 피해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던 것이죠. 그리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된 것이죠. 이것이 노아의 의인 줄로 믿습니다. 노아가 완벽했기 때문에 그가 의인이 된 것이 아니라, 그의 행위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노아가 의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오늘 죄악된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의로워서가 아니에요. 내가 스스로 경건하고 거룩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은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것뿐이죠. 그러니 결코 우리의 의를 자랑할 수 없는 거예요. 나의 행위를 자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은혜로 여겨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날마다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심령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비록 죄를 지었을지라도, 비록 죄로 인해 넘어졌을지라도 언제든 주 앞에 나아가서 그 죄를 회개하고 자복하는 겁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시대가 점점 악해져 가고 있는 것이 현실이죠. 요즘 뉴스를 보면 정말 가슴 철렁 내려앉는 뉴스를 볼 때가 많아요. 사람 사는 세상에서 어떻게 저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정말 그렇게 우리가 두려울 정도로 또 한탄이 나올 만큼 두려운 그런 뉴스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점점점 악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노아의 시대나 지금이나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그런 방탕과 거짓에 휩쓸리지 않고 온전한 믿음의 길, 의의 길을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때론 연약하여 죄에 넘어질 때도 있겠지만 여러분, 그때마다 하나님께 나와 진심으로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 우리의 삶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고침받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선 그날까지 하나님의 영이 떠나지 않는 성령의 사람으로 나 자신과 우리 가정과 이 지역을 구원하는 노아 같은 사람, 늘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시대를 구원하는 그런 노아 같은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고 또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자격 없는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점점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죄에 둔감한 영적 위기의 상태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때로는 저희들도 죄에 대해서 둔감해져서 완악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약한 세상과 죄의 결과를 보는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무리 화려하고 거창해도 죄는 무너지는 것임을 명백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속에 방탕과 음란과 탐욕과 거짓을 몰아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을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성령을 소멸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과 시대를 구원하는 이 시대의 노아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서 경건의 일과를 세우며 성령 충만하며 성도의 영화가 나타나는 삶의 주인공 되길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